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요즘 대입 수험생들은 경우에 따라 논술시험을 봅니다. 논술시험도 여러 형태가 있겠지만 객관식 시험이 아닌 주관식으로 자신의 지식을 보여주는 논술시험이 당락을 좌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저희 때는 논술시험이 없었습니다. 당시에는 대입시험이 지금과 달라서 두 번의 시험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대입 예비고사라고 해서 각 지역에 있는 대학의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을 얻는 시험이 먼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험에 합격한 사람만이 그 지역의 대학에 지원할 자격이 주어지고, 그렇게 예비고사에 합격한 사람은 자신이 원하는 대학에 직접 가서 이른바 본고사를 다시 봐야 했습니다. 예비고사는 당연히 사지선다형 객관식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본고사는 주로 주관식으로, 하지만 단답형의 문제로 시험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견해를 서술하는 논술 문제는 없었습니다. 만일 그 당시에도 논술고사가 있었다면 저 같은 경우는 좀 더 유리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책을 보다 보면 그 책의 저자가 말하고자 하는 주제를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을 잘하는 사람은 책과 좀 더 친밀해지고 더 많은 것을 얻고 배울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책을 보기는 보지만 그 책의 핵심을 잘 찾지 못하면 그만큼 얻는 것도 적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 성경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성경을 항상 가까이 하고 있어서 잘 모르는 것이지, 성경은 인류 역사에서 그 어떤 책도 넘볼 수 없는 가장 위대한 책입니다. 어떤 책도 성경과 비교되는 책은 있을 수도 없습니다. 성경만큼 오래된 책도 없고 성경만큼 많이 팔린 책도 없습니다. 성경만큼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준 책도 없고 성경만큼 많이 인용된 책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66권으로 되어 있는 성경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성경이 말하고 있는 핵심 주제는 무엇인가요? 성경은 놀랍게도 약 40여 명의 기자가 약 1500년에 걸친 세월에서 기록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토록 엄청난 분량과 세월을 품고 있는 성경이 놀라운 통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 많은 사람이 오랜 세월에 걸쳐 기록한 말씀이 같은 주제를 이야기할까요? 성경은 사람의 지식과 경험으로 쓴 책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여주신 계시와 영감에 의해 쓰여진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즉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기록된 말씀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 성경의 핵심 주제가 무엇인가요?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온 인류의 구주가 되시니 그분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 성경의 핵심 주제입니다.
그러기에 세상과 이스라엘 민족의 시작을 알리는 창세기에서부터 세상 종말을 예언하는 요한계시록까지 우리의 구주신 예수님을 알려주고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시기 약 1000년 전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도 예수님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나옵니다. 시편 기자는 자신이 의도했든 아니든 성령님을 통해 예수님이 이런 분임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내가 야훼의 명령을 전하노라. 야훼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누가 야훼 하나님의 아들입니까? 독생자 예수님입니다. 그분만이 모든 세상의 구주가 되십니다. 세상의 모든 권세를 이기시고 만유의 주가 되시는 겁니다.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생애 처음 맞이하는 2023년의 둘째 날입니다. 이 한 해를 어떻게 살겠습니까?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게 하세요. 그분을 내 인생의 핵심 주제로 모시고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과 함께 주님을 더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 참 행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고맙습니다. 새해 둘째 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예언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을 내 삶의 가장 귀한 분으로 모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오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